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기 목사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말씀을 굽는 시간 가운데 나오신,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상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하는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건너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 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아멘. 네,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요, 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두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로보암은요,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들이 병에 걸려서 하나님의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서 자신의 아내를 보내는 것이죠. 어, 결정적인 순간, 자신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삶의 어려움 순간에 마주쳤을 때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찾지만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바짝 엎드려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아들 구해주세요라고 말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아들의 미래, 이 아들이 죽을 건지를 확인하려고 이 선지자에게 아내를 보내는 것이죠. 음, 십오 절에는 이 여로보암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십오, 십육 절에 이스라엘을 흩으신다라고 하십니다. 나라의 왕인 여로보암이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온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십육 절에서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자, 여로보암 한 사람 자기만 범죄를 한 게 아니라 온 나라가 다 범죄를 하게 만든 사람인 것이죠. 어, 남유다의 상황도 사실 북이스라엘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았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참 생각해봐야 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데, 악을 행하는데요. 그 악을 행함에 있어서도 뛰어나게 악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표현이 참 놀라운 표현인데, 아무튼 뭐 요약해서 이야기하자면 남유다 훨씬 심했다 이런 것이죠. 조상들도 심했는데 지금 현재 르호보암이 다스린 이 남유다의 상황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 그 남유다의 그 패역한 모습들, 하나님을 떠난 그 모습의 중심에 있는 것이 결국에 누구일 수밖에 없냐면 그 나라의 왕인 르호보암이 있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서는요, 이 르호보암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자, 보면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입니다. 위대한 왕 솔로몬의, 지혜의 왕 솔로몬의 아들. 그런데 이 르호보암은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몰라요. 어, 이 사람이 사십일 세 때 왕이 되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 자기와 함께 자란 소년들에게 그 의견을 묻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소년은 정말 나이가 어린 소년일 수가 없다. 왜냐면은 이 르호보암의 나이가 사십일 세이기 때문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요 말씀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 드렸던 거거든요. 어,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냐면요, 하나님께서 가지신 소원이 하나 있는데 그 이름을 아, 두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선택하신 것처럼 예루살렘 가운데 하나님이 그 이름을 두시기 위해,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믿는 성도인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이름을 두시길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름을 그 가운데 두시길 원하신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이름이 높아지기도 하고 그 이름이 낮아지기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삶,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표시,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그 마음을 배신하기라도 하듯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아주 단호하게 떠납니다. 여로보암보다 더 심하게 떠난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써있죠. 정말로 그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남유다가 더 뛰어나게 했다. 엄청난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 왜 이렇게 되었을까? 그나마 솔로몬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르호보암은 정말 하나님을 정말 알지도 못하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왜 이런 모습이 됐을까? 이렇게 보면 그 원인이 어디 있냐면요, 어머니에게 있습니다. 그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다른 말로 하자면 이 어머니가 우상숭배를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르호보암은 하나님에 대한 의지를 전혀 가지지 못한 사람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혹은 자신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기 때문에 국가의 종교적인 어떤 그 차원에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부분을 모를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이 마음의 중심에는 암몬 족속의 왕, 암몬 족속의 신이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지 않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르호보암이. 이게 참 약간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잘 생각해보면 간단하거든요. 솔로몬도 위대한 왕이었지만 그, 그 아버지 다윗은 정말 대단한 왕이었잖아요. 계속해서 다윗과 같았다, 다윗과 같지 않았다. 다윗이 어떤 왕들의 평가의 기준이 되어버리는데 믿음이 충만한 왕 다윗의 아들이었을지라도 그 지혜가 가득한 솔로몬도 말년에는 하나님 떠나버리는 거죠. 근데 르호보암이 지금 요 상황에서 어머니가 암몬 족속의 그 암몬의 신을 섬기는 사람으로 이렇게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어쩜 당연한 것일 수 있겠다. 믿음으로 온전하게 선 가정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바라볼 때 그 부모 세대가 하나님을 잘 믿는 그 신앙 가운데 온전히 올바로 서 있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정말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그 모습들, 어, 부모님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교회를 섬기고 하는 그 모습, 예배하는 그 모습들 하나하나가 여러분 자녀의 그 삶 가운데 그대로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말년에 하나님 떠나서 생활하는 것을 본 르호보암이 당연히 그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의지하지 않았겠죠. 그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데요. 나라의 국운이 왕에게 달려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둘 다 왕이었는데 이 둘의 범죄함이 이 나라 가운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어, 나라의 왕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붙잡으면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나라의 왕이 하나님을 떠나면 그 나라를 심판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왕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냐 안 믿냐는 결국에 이 나라 전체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냐 나아가지 못하느냐에 대한 어떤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해 보아야 할 어떤 이야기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맡겨주신 어, 우리가 목양해야 될 곳이 있다는 거예요. 꼭 목사만 목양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해야 되는 어, 부르심의 자리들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가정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의 그 관계 가운데 우리가 나를 그 마음의 중심에, 그, 그 모든 관계의 중심에 둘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그 마-, 관계의 중심에 둘 것이냐, 그건 우리의 선택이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직장 가운데 또 부르셨죠. 학업 가운데 부르셨죠. 또 교회로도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근데 부르셨을 때 알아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을 믿는 성도야말로 그 지금 있는 공동체의 유일한 소망이고 희망이라는 겁니다. 믿는 한 성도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그 자리, 그 장소, 그 공동체, 그 부르신 그곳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의 성도가 있는 그 땅은요, 어쩌면 어두움이 가득한 땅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있는 성도가 그 땅에 있을 때 그것이 너무 힘들고 너무 지치고 어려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이 주님을 붙잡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어쩌면 그 땅 가운데 어둠이 가득하기 때문에 유일한 소망으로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기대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큰일 나요. 그 주님을 어떻게든 붙잡으면 그곳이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믿는 성도인 여러분들, 왕같이 부르신 그 제사장들인 여러분, 왕같은 제사장들인 여러분으로 인해서 생명의 빛이 그 소망 없는 땅 가운데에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여러분, 그 생명의 빛이 흘러가가지고 그 어두움이 떠나가는 것은, 그 공동체 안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은, 우리의 직장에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느리게 변화되는 어떤 그 상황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수도 있어요. 어쩌면 이 변화가 너무 느려가지고 내가 볼 때는 어, 뭐 아무런 변화가 없네 이렇게 생각할 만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당장 경험할 때는 아, 하나님 너무 힘든 상황밖에 없습니다. 이걸 내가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요? 이렇게 고백하는 상황이 연속적으로 계속 찾아올 수도 있겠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일을 이미 우리 가운데에 행하고 계신 겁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거죠. 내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내셔서 부르셔서 내가 그곳 가운데 파송되어서 지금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있다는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의 증거가 되게 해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 주님을 우리가 붙잡고 놓치지만 않는다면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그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빛이고 소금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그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오늘 하루 여러분 그 공동체 안에 소금이 되어 만나게 하고 살아있게 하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 찬양할 텐데요. 이 조율을 좀 해보긴 해야 되는데, 음, 제가 이렇게 어, 일본에 갔을 때 제 삶이 좀 그랬었어요. 소망이 없는 삶이었어요. 저는 중앙교회에 들어갈 때는 찬양을 그만둬야겠다고 다짐을 하고 갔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일로 일본으로 저를 부르셨어요. 교회에서 배려해 주셔가지고 잠깐 이제 일본을 갔다 올 기회가 있었는데, 아, 그때는 뭐 사실은 뭐 그 전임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괜찮았죠. 근데 이제 갔다가 오는 그 기간, 가는 그때까지만 해도 저한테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난 찬양 안 하겠습니다. 이제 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찬양은 그냥 아무 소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러고 갔어요. 근데 그 땅 가운데 제가 불렀던 찬양이 있는데 지금 굉장히 히트해가지고 한국교회 전체가 다 부르는, 그래서 저도 중앙교회에서 이 찬양을 불렀죠. 중앙교회 성도님들은 이 찬양을 많이 아십니다. 참 좋아하시고. 근데 이제 그 찬양을 제가 이제 일본에 가서 딱 불렀을 때 일본의 상황, 그리고 동시에 그때 간 저의 상황이 딱 이 찬양의 가사랑 똑같았어요. 주님, 내가 눈물의 골짜기를 지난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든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가 눈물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생명샘이 솟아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그 열매가 맺어나고 웃음소리가 넘쳐나게 되는 것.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는 것이죠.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이 그 주님이 오시게 되는 그것을 노래하자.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좋아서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상황이 너무 편해가지고 모든 게 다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놀라운 이름, 그 생명의 주님의 십자가 바라볼 때 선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로 찬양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은혜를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명령하십시오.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그 노래가 불러질 때, 하나님을 향한 그 찬송이 일어날 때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함께 찬양할까요? 이, 근데 조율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지금 플랫 튜닝 했는데 좀 많이 낮긴 한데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때 이 키가 딱 적당할 거예요 아마. <laughs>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 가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아멘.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 우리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수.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그곳 가운데 우리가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비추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 소금의 역할 감당하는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 이름을 우리 가운데 두실 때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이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찬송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